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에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참사로 기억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어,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삼풍백화점이 붕괴가 되었던 사고입니다. 저는 이제 그때 당시 어렸기 조금 어리, 어리진 않았네요. <laughs> 중학생이었을 때 이 사건을 보고 그런 별로 그렇게 감흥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끔찍한 사고가 벌어졌고 또 뭐 한 달인가 있다 구출된 분이 코카콜라가 먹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콜라 회사에서 뭐 평생 동안 콜라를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걸 주었다나 이런 거에만 저는 관심을 가졌는데, 제가 나중에 커서 보니까 이 삼풍백화점이 강남의 가장 화려한 건물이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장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은 죽음의 기초 위에 서 있다는 것을 나중에 이 사고 원인을 분석하는 사람들로부터 밝혀졌습니다. 실, 설계부터 시공, 유지관리까지 모든 과정들이 다 부실함이 있었던 거예요. 더 넓은 공간을 위해서 기둥을 없앴다고 하죠. 또 규격 미달의 철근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설계 하중을 초과하는 냉각탑을 옥상에 무리하게 설치를 했다라고 합니다. 결국 작은 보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 이 완전히 바꿔야 되는 건물이었던 거죠. 재건축을 해야 됐던 건물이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한 붕괴 사고라는 비극으로 끝이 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건물은 처음부터 다시 지어져야 했던 건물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니고데모라는 사람의 삶이 바로 이 삼풍백화점과 같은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고 이스라엘의 선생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흠잡을 데 없는, 요즘 말로 하면 예, 엄친아이고 또 화려한 스펙을 가진, 네, 정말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가장 이 좋은 신앙의 모습을 가진 사람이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인생 전체를 향해 거듭나지 아니하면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죠. 너가 거듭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삼풍백화점이라는 그 부실한 건물에 붕괴 선고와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는 완전히 무너져야 된다. 허물어져야 되고 다시 일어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삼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익히 아는 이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은요, 몇 군데만 고치면 좋아질 거야 라는 그런 식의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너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들은 다 허물어져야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기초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것을 다 허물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선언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아, 악으로 깡으로 나의 인생을 살아왔던 사람에게 정말 이제야 내가 많은 것들을 이뤘는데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다면 여러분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겠습니까? 아, 아마 니고데모의 마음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니고데모처럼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이만하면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신앙인 연수가 오래되고 또 여러 가지 사역에 동참하고 어떤 일정한 어떤 작은 결과라도 얻어낸 그런 경험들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샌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 나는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라는 신앙의 나태함이 우리 속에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부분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기초부터 잘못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우리의 최선이 닿는 곳은 막다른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삼 년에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우주 왕복선 콜롬비아호가 지구로 귀환하던 중 승무원 일곱 명이 전원이 사망하는 비극이 있었어요. 폭발했기 때문에. 사고 원인은 이륙 당시 외부의 연료 탱크에서 떨어져 나온 아주 작은 단열재 조각 하나가 날개를 때렸다는 거예요. 인류 최고의 기술, 기술과 지성, 최선을 다한 노력이 집약된 우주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출발점에서 생긴 작은 균열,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무시했던 그 작은 균열이 모든 것을 파괴하는 원인이 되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이야기를 볼 때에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적인 진리를 좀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니고데모의 삶을 보시면 어쩌면 이 콜롬비아호와 같은 모습은 아니었을까요? 인간이 오를 수 있는 영적, 사회적 정점에 선 사람이 누굽니까? 니고데모였습니다. 성경은 그를 세 가지로 소개해요. 심지어는 오늘 말씀이 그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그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 바리새인은 무슨 뜻이냐? 분리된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자신을 철저하게 구별하고 율법을 지키는 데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었죠. 성경의 많은 곳에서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나오죠. 안식일 규정은 물론이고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어요. 야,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했습니다.
또 밭에서 나는 작은 채소의 십일조까지 바칠 정도로 철저하게 당대 최고의 경건을 자랑하는 이들이 누굽니까? 바리새인이었어요. 그가 바리새인이었어요. 또한 그는요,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유대의 최고 의결기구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칠십일 명의 최고 엘리트로 구성된 산헤드린 공회, 유대 사회의 정치, 종교, 사법의 모든 권한을 쥔 막강한 기구였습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그 중심에서 온 백성의 존경과 신망을 받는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는 그가 율법에 대한 해박한 지식으로 수많은 제자를 가르쳤고 최고의 랍비였다는 것을 주님께서 드러내고 계시다는 겁니다. 성경 지식에 있어서 그가 부족함이 없는, 모자람이 없는 그런 타의 추종을 불어, 불이, 불허하는 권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니고데모는 경건으로는 바리새인이었고 사회적 지위로는 산헤드린 공회원일 만큼 당시의 지도자격인 사람이었고 또 지성으로는 이스라엘의 선생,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인간이 그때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루는 완벽해 보이는 신앙인이었던 거죠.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이 자녀들에게 니고데모와 같이 되기를 우리가 다 바라지 않습니까? 네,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위치에 올라가기를 바라잖아요. 그런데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밤에 찾아왔던 것은 무엇일까? 물론 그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밤에 찾아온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밤에 찾아왔다는 것은 그의 영혼 깊은 곳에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가 있었던 거죠. 바로 그것이 뭐였습니까? 죄라는 균열이었어요. 그가 그렇게 뛰어난 유대인이고 바리새인이고 그가 산헤드린 공회인이고 그가 율법의 지식이 충만하고 가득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밤이 보여주는 게 뭐냐? 오늘 요한복음에서 의도적으로 이 밤이라는 시간대에 니고데모가 왔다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하나님 나라의 진리에 대해서는 그가 어두운 밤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요 정말 겉으로는 뛰어나고 모든 스펙을 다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무지한 사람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니고데모를 향해 예수님은 선포하십니다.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쌓아올려도 죄라는 근본적인 균열을 갖고 있는 채로는 결국은 아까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콜롬비아호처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폭발해버리는 겁니다. 그 균열을 가진 채로 우리 인생을 아무리 뭐를 쌓아올린다 할지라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최선이 막다른 길에 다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길이 끝나는 그곳에서 무엇이 시작될까요? 하나님의 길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세운 집을 허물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로부터 오는 완전히 새로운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운 시작이 하늘에서부터 오는 능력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해할 수 없었던, 이해할 수 없었던 그 주님의 거듭나야 한다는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이 니고데모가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나, 있사옵나이까? 여러분, 니고데모는 지금 뭘 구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인간의 방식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한 사람들한테 뭐가 제일 쉬울까요? 네, 우리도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laughs> 우리 자녀들이 좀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한테 뭐가 제일 쉬워요? 공부로 접근하는 게 제일 쉬워요. 힘이 센 사람은 뭐가 쉬울까요? 힘으로 해결하는 게 쉽죠. 예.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뭘로 자꾸 해결해요? 돈으로 해결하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니고데모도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그 율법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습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당시 그는 여전히 어떻게 해요? 세상의 지식으로, 인간의 방식으로, 인간의 한계가 있는 방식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육체의 출생을 떠올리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아멘. 여러분, 새로운 시작, 새로운, 새로 태어나야 한다는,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의 결심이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그것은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전적으로 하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주권적인 사역으로만 가능한 것이 뭘까요? 거듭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이 천팔백육십삼 년에 노예 해방을 선언했습니다. 법적으로 모든 노예는 자유인이 이제 된 거죠. 선언과 함께. 그러나 당시에는요, 통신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요즘 같으면 유튜브로 막 촬영을 해가지고 <laughs> 온 사람들한테 막 카톡으로 막 보내잖아요. 제 친구들도 뭔 소식만 나면은 카톡으로 막 그런 영상들을 퍼다 날라요, 저한테. 제가 편안히 자도 다 알려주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요즘은 그렇게 전달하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통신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텍사스 같이 멀리 떨어진 지역의 노예들은요, 그 소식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식을 듣지 못하니까 그들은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여전히 뭘로 살았을까요? 노예로 사는 거예요. 자유인이 됐는데, 선언이 됐는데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여전히 노예로 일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고된 노동을 하면서 자신들의 삶이 바뀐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이 실제로 바뀐 건 언제였냐? 이 년이 지난 천팔백육십오 년 유월 십구일 북부 군인들이 와가지고 텍사스에 와서 여러분은 이제 자유인이 됐습니다라고 법적으로 선포해 줄 때, 공식적으로 선포했을 때 그들은 그 비로소야 자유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노예의 삶을 멈추기 위해서 필요했던 건 뭐였을까요? 더 열심히 일하는 것이나 더 나은 처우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선언이었죠. 선언. 당신들은 이미 자유합니다라는 선포였습니다. 우리의 거듭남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열심으로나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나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의 선포입니다. 너희는 거듭난다. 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았다라는 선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있어야 우리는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사람만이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다라고 선언해 주시고 인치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죄에 속박되었던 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성령의 주관적인 사역을 팔 절에서 어떻게 비유합니까? 바람이 불고 오는 것에 비유하죠. 우리가 바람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바람은 임의로 불죠. 어디서부터 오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생명을 살리시는 성령의 역사 또한 어떻게 있습니까? 그것을 움직이시는 분의 능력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듭나는 것, 하나님께서 <coughs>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다라는 진리는요, 우리를 이제 한 가지의 결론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단 하나의 그 길에 집중해야 되는 거죠. 그동안에는 율법의 열심으로 살았던 니고데모에게도 주님은 지금 어떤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바로 그 한 가지의 유일한 길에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가 지금까지는 열심히 살았고, 너가 그렇게 율법을 열심히 지켰고, 너가 정말 이 땅 가운데 수고했지만 그것들은 다 허물어져야 되고, 무엇이 중요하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세 번째 핵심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능력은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십 년에 어, 저도 기억하는데 칠레의 산호세라는 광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광산이 붕괴됐어요. 삼십삼 명의 광부가 지하 칠백 미터에 갇혔습니다. 아, 놀라지 않으시는군요. 지하 칠백 미터쯤은 뭐, 그죠? 우리도 <laughs> 우리 교회도 한 칠백 미터 되니까. <laughs> 네. 지하 칠백 미터. 천연 암반수도, 네, 그 덜 파도 나오는데 지하 칠백 미터. 그리고 육십구 일이 지났습니다. 육십구 일. 칠백 미터에 갇혀서 이제 좀 놀라십니까? 네. 그런데 페닉스라는 이름의 작은 구조 캡슐이 그들에게 내려간 거예요. 육십구 일째 돼서. 광부들이 그러면 여기서 살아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일까요? 지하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막 땅을 파가지고 올라와야 될까요? 아니죠. 그들에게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그 페닉스라는 좁은 캡슐에 자기들의 몸을 싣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그 캡슐을 신뢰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믿음의 행동만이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끌어올리는 거죠. 야, 캡슐이 다 좁아서 못하겠네? 그런 사람이 있었을까요? <laughs> 없었겠죠. 여러분, 예, 사진이 이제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실제로 그들이 육십구 일 만에 구조가 돼서 가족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적 같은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가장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하늘의 능력, 성령의 역사는요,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민수기에 나오는 놋뱀 사건을 이야기하시죠.
아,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이 무엇이었습니까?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을 믿음으로 뭐하는 것? 바라보는 것. 자, 우리 말씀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칠레 광부들에게 그 자그마한 캡슐이 내려와서 내려왔던 것이 그들에게 유일한 방편이었던 것처럼 죄의 깊은 지하에 갇힌 우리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유일한 구원의 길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바라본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나의 모든 가능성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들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병에 고통받다 보면 어디에선가 작은 치료제 하나라도 나왔다고 하면 뭐 어떻게 합니까? 우리 최선을 다해서 그 치료제를 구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얼마나 지금 죽음 가운데 이르렀는지를 알지 못하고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가장 가장 좋은 인류의 구원의 치료제를 붙들지 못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닐까요? 이전에 우리도 그러한 모습이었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구원의 은혜를 통해서 바라보게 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 앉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최선은요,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돼야 됩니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최선만 있다면 결국 그것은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부실공사였습니다. 여러분, 이 삼 장 이전에 이 장에도 이 결혼식에 대한 그 예화 나오죠. 제가 설교를 했었는데 그 설교에도 뭐가 나옵니까? 그들이 나름대로 최고의 포도주를 준비한다고 준비했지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여러분, 포도주가 상징하는 것이 기쁨이었잖아요. 우리가 나름대로 기쁨을 위해서 수없이 노력하고 돈을 벌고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피땀 흘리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결국 그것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떨어진다는 거예요. 삼 장에 와서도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최고의 지식을 갖추고 유대인의 지도자격의 역할을 하는 그였지만 결국은 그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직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여러분, 그 거듭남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이 찬양을 작곡한 존 뉴턴, 네. 존 뉴턴이라는 분, 회심 전에 악명 높은 노예 무역상의 선장이었대요.
노예를 사고 파는 그때 당시 제도가 있었는데 그 무역상의 배의 선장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걸로 돈 벌고 잘 벌고 살았던, 잘 먹고 잘 살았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수많은 아프리카인들의 삶을 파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죄의 기초 위에 자신의 집을 짓고 살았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가 거대한 폭풍을 만납니다, 어느 날. 그리고 거대한 폭풍 속에서 죽음의 위기를 겪고 난 후에 자신의 힘이 얼마나 무력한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신이 그렇게 아프리카의 노예, 사람들을 잡아서 노예로 팔면서 쌓아올린 재산들이 자신을 지켜줄 수 없다는 걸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그날 이후 그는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뀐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죄악의 집을 완전히 허물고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집을 짓기 시작한 그는 훗날 목사가 되었습니다. 벌써 아멘이시죠? 노예제도 폐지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했어요. 노예를 사고 파는 선장이었던 그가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는 목사가 되었고 평생을 헌신했고, 특별히 영국 하원 의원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사람 아시죠? 유명한 사람. 그 사람의 영적 멘토가 되어서 이십 년간의 노력 끝에 마침내 천팔백칠 년도에 노예 무역 폐지 법안을 통과시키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준 사람이 바로 이 존 뉴턴 목사였습니다. 자신의 죄를, 자신이 쌓아왔던 것을 정직하게 무너뜨렸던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이 시대, 이 세계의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한 사람으로 쓰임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 뉴턴의 이야기를 단지 거듭남의 이 은혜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의 개인의 삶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신의 죄악된 집을 허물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시 세워진 거듭난 한 사람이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서 거듭남의 은혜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우리 모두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여전히 우리의 모습이 내가 힘써 지은 나의 의를 자랑하고 나의 의를 의지하며 그 안에서 나만의 철옹성을 쌓고 안주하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 그러한 것들을 과감히 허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다시 짓기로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내 힘으로만 애쓰는 것은 우리 내려놔야 되겠습니다.
고개를 들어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이루신 주님께서 이렇게 결단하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여러분 놀라운 생명의 능력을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